잠언서 2장 1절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장을 총체적으로 제목을 정한다고 하면 2장의 주제는 그렇습니다. 전체의 주제는 하나님 나라의 속성과 본질적인 삶에 관한 이야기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잠언은 지혜서의 하나입니다. 그런데 오늘 2장에서 주는 지혜는 하나님 나라의 속성은 어떤 것이고 또 그 속성에 맞춘 우리의 본질적인 삶은 어떤 것인가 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1절로 5절의 말씀을 먼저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함께 합독하십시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5절은 목적이고 1절로부터 4절은 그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방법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참 지혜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참 거룩한 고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거룩한 질문에 대하여 본문은 분명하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상의 많은 젊은이들이 길을 잃고 헤매이고 있습니다. 중년들은 인생의 쉼을 얻기 위하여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또 노년에 접한 이들은 한평생을 우아하게 정리하고 다듬어 보고 싶어하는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길을 잃은 젊은이들이나 쉼을 찾는 중년들이나 우아한 인생의 정리를 생각하는 노년 모두에게 본문은 가장 중요한 길을 제시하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은 우리가 참된 지혜를 얻으려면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 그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계명에 귀를 기울일 때에 우리는 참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인가? 그것은 자명한 대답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지혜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모든 인간의 지식을 우선합니다. 아무리 인간의 지식이 명쾌하게 인생의 답을 제시하는 것 같다고 할지라도 부족하고 모자람이 있습니다. 인간이 추구하는 지식의 모든 것을 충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것이 세상의 철학이요 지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참 지혜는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모든 것을 온전케 하시고 모두를 지혜롭게 하시는 참 지혜의 말씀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라야만 참 지혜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답을 얻고자 원하십니까? 여러분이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떤 길을 걸어야 할지 갈등과 고민에 있는 젊은 분들이 이 방송을 듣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동안의 삶에 너무 힘들고 지쳐서 인생의 참 쉼을 얻고 또 그 쉼을 누리고자 원하시는 중년분들이 계십니까? 아, 이제 내 인생은 살 만큼 살았으니까 좀 우아하고 아름답게 다듬어서 노년을 마무리하고 싶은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을 세상에 빼앗기지 말고 명철해 두십시오. 지혜와 명철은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생명수입니다. 참 쉼의 말씀입니다. 더욱 아름답고 견고하게 인생을 마무리할 수 있는 든든한 지원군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명철에 여러분의 마음을 두시면 여러분이 찾고자 원하는 인생의 참된 길을 찾을 것이고 얻고자 원하는 참 쉼을 얻게 될 것이고 아름답게 마무리하고자 원하는 인생의 끝이 참 아름답고 부요하고 윤택하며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귀를 기울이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내 아들아 라고 부름으로 시작합니다. 내 아들아. 이 말은 분명 아비의 입장에서 부르는 것입니다. 내 아들아 라고 말할 때는 그 부르는 자는 아비이고 부름을 받는 자는 아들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혜를 가르치는 학교가 가정이었고 참 좋은 교사는 아버지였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현자들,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들, 능력자들의 유형은 매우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31장 3절 4절을 보면 또 열왕기상 7장 14절 등을 보면 예술에 노련하거나 금속 세공술에 어떤 그 잘하는 자를 현자라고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출애굽기 35장 25절을 보면 시를 짓는데 능한 자를 현자로 여겼습니다. 에스겔서 27장 8절의 말씀을 보면 바다를 항해하는데 능한 자를 현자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10장 13절에 보면 국가의 통치와 전쟁에 있어서 지휘에 능한 자를 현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양한 직업을 전수하는 교사는 당연히 아버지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목민입니다. 그러므로 그 가정에서 그 자녀들을 가리키고 양육하는 것은 아버지요 어머니였습니다. 특별히 아버지의 가르침이 그 자녀들로 하여금 현자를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가장 좋은 학교는 가정이었다고 하는 것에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 아들이라고 시작되는 지혜 문학은 대부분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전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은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니이십니까? 돈이 있어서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니일까요? 남달리 특별한 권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니일까요? 그 권력으로 남다른 힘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아버지가 되고 좋은 어머니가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세상으로부터 높은 덕망을 얻어서 좋은 부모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런 자들이 좋은 부모라고 교훈하고 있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부모는 자녀들에게 재물을 물려주는 대신 믿음을 상속해 주는 부모입니다. 자녀들에게 많은 재산을 물려주고 부요케 하는 것도 중요하고 좋습니다만, 진정한 재산은, 진정한 유산 재물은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주는 그들이 좋은 부모입니다. 세상을 통치하고 호령하는 권력이나 어떤 지식을 전수해 주는 부모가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들려주고 순종의 삶을 인도하는 부모가 진정으로 좋은 부모라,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부모의 위치에 있습니까? 자녀들이 그저 좋은 대학에 가기를 원하고, 자녀들의 사업이 확장하기를 원하고, 자녀들의 삶이 번성하고 부유하고 그 재물을 얻어서 그냥 부유하게 살기를 원하는, 그거 당연합니다. 부모의 마음입니다. 가져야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을 따라 살도록 유도하며 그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케 하는 것, 이것이 가장 좋은 부모요, 가장 지혜로운 부모라고 하는 사실을 이 아침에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훗날 자녀들을 향해서 내 아들아, 하나님의 지혜에 너희의 귀를 기울이고, 내 아들아, 너희의 마음을 하나님의 명철에 두라고 담대히 말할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의 믿음이 아무리 강하고 높아진다고 한들 부모의 믿음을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왜요? 보고 배우는 것이 부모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자녀들이 원하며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명철에 두도록 양육하고 또 양육하는, 가르치고 또 가르치는 좋은 부모라고 믿습니다. 어디 저뿐만이겠습니까? 하나님도 여러분에게 그런 부모가 되리라고 기대하고 계심을 주목하십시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마음을 감탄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부모로서의 의무는 자녀들을 말씀으로 잘 양육하고 가르치고 살도록 만들며 순종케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감탄하시고 기뻐하시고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하며 여러분의 삶을 형통케 하여 주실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사모하고 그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할 때 지혜와 지식을 얻을 수 있다고 본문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부지런하고 열심을 내야 합니다. 게으른 자가 부자가 되기란 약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처럼 어려울 것입니다. 여러분, 개미의 부지런함과 꾸준함은 부자가 되는 하나의 방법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지런함과 열심으로 지혜를 구한다면 하나님은 결코 그런 사람을 외면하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당신의 하나님 하신 약속의 말씀에 대하여 하나님은 책임을 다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열심히 찾고 구하는 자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 보면 구하라 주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하고 사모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구하십시오. 찾으십시오. 두드리십시오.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그 간절한 구함. 여러분은 하나님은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찾고 또 찾는 그 모습. 하나님은 듣고 싶습니다. 천국의 문을 두드리는 여러분의 그 두드림의 소리를 하나님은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그들의 목적을 성취시켜 주십니다. 풍성하십니다. 넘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큰 것, 아무리 위대한 것, 아무리 높은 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도 하나님은 다 채우실 수 있는 풍성하신 분입니다. 전능하신 분입니다. 모든 것을 소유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더 이상 가난하게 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더 이상 귀머거리로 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더 이상 시각장애자로 만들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보고 싶어 합니다. 듣고 싶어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면 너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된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할 줄 안다는 것, 위대한 지식입니다. 참 생명의 지식입니다. 참 복의 근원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위대한 일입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모든 것을 들여서 취하여야 되는 삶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호와 경외하는 방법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 간절하게 구하면 되는데 무엇을 구할 것인가? 지혜를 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 제단을 통하여 여러분 하나님께 어떤 것을 구하고 싶으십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요. 많은 것이 있겠지요. 어쩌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들을 생각해 보면 구할 수 있는 시간이 오히려 부족하지요. 그렇게 많은 것을 구해야 되지요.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간절히 지혜를 구하십시오. 여호와를 경외하는 방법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있게 하리라. 풍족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그 위의 것들은 다 채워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함에 주목하십시오. 가지고 있는 자에게 구할 때 얻을 수 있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하물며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이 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주시지 않을 리가 없습니다. 오늘 6절로 7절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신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지혜를 주시는 자라 그런 말. 그는 그의 충만한 지혜와 능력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혜를 구하는 죄인들에게 지혜의 근본이 되시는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좋은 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혜 중에 지혜는 내가 죄인임을 아는 지혜입니다. 그리고 나는 이 죄로부터 내가 스스로 어찌할 수 없으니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사모하게 되는 것 참 지혜입니다. 생명의 지혜입니다. 모든 사람이 얻어야 될 지혜입니다. 여기 완전한 지혜, 이 말은 투슈아라고 하는 원어인데 이 말은 건전한 지혜, 유능한 지혜, 그 지혜로 말미암아 영속적인 성공을 이룰 수 있는 지혜, 이것을 완전한 지혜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건전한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 지혜를 통하여 나타나는 그 능력들이 우리들에게 유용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속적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인생이 실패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성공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진정한 성공, 영원한 성공이 무엇일까요? 인간의 사업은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로 얻게 된 영원한 생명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허무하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영원한 것입니다. 의로운 자들은 하나님의 완전한 지혜를 얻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행실이 온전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방패가 되실 것이다. 우리의 행실을 어떻게 온전하게 할까요? 참 지혜 되신 하나님의 지혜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지혜로 행실을 온전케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는 방패가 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든든한 보호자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좋은 참된 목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목회자 때문에, 성도들 때문에, 권사들 때문에 실망하신 적 있습니까? 그 실망 이제 거두어 드리십시오. 우리에게는 참 목자이신 하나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마음 아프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충족시키고 여러분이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고 여러분이 세상 속에서 여러분의 행실을 바르게 할 수 있도록 오늘도 이 시간에도 말씀을 통하여 참 지혜를 공급해 주시고 계십니다. 의로운 자들, 행실을 온전케 하는 자들, 그들은 이 세상 사는 동안 사탄과 악령들이 주는 재앙들이나 원수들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함을 얻을 것이다. 아멘. 왜요? 하나님이 그들의 방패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어주시는 것. 이거보다 더 든든한 방패가 어디 있겠으며 또 다른 어떤 방패가 필요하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지혜를 통하여 의로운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지혜를 통하여 우리의 행실이 바른 행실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방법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은 이 땅에 없습니다. 더욱더 믿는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어떻게 할 때? 너희들의 귀를 내 말에 기울이고 너희들의 마음을 내 명철에 두면 그렇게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변개하지도 아니하십니다. 당신이 하신 말씀은 철저하게 자기의 아들을 죽이면서까지도 지켜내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귀를 세상 소리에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기울이고 우리의 마음을 세상에 빼앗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명철에 두면 우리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어떤 것이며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 지혜를 통하여 의로운 삶을 살고 우리의 행실을 바르게 하면 하나님은 영원토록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이런 축복이, 이런 누림이, 이런 체험이, 이런 선포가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